네, 22번 문제입니다. 잠시만요. 22번 문제입니다. 보면은 experiment 주어 나와 있고요. testify 동사 나왔습니다. 증명한다라는 뜻인데요. Science's embrace of ignorance. 자, 과학의 무지에 대한 수용을 증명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이게 무슨 뜻일까? 여기 보면은 arguably 거의 틀림없이 the worst thing 주어 나와 있고요. is 동사 나와 있습니다. 최악의 것인데 어떤 최악의 것이냐? 지금 a scientist can do 이게 수식하고 있는 거죠. 과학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것은요. 뭐입니다? 자, to suppose 가정하는 것입니다. They know 그들이 안다고요. 근데 뭘? What will happen in a given scenario. 그 주어진 시나리오에서 일어날 일을 안다고 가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과학자가 할 수 있는 최악의 것이다 라는 겁니다. Without bothering to check, 확인하려는 수고를 들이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실 봐야 될 거는 thing과 a scientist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that 생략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겠죠. 여기는 접속사 되겠네요. 그쵸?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the rise 여기서 rise 하면은 등장이라고 해석할게요. 등장인데 of the experimental philosophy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어떤 등장이냐면 실험 철학의 등장은요. coincide with 그렇죠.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The liberation of curiosity 여기까지 볼게요. 어떤 호기심의 해방과 동시에 일어났다라는 건데 as 밑줄 치시고요. 이거는 뭐뭐 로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로서 호기심의 해방과 동시에 일어났냐? A valuable 가치 있는 것으로서, 그쵸? 가치 있는 특성으로서 일어났다라는 건데 뭐보다 rather than 오히려 questionable attribute 가치 있는 특성으로서 뭐가 아닌 의심스러운 특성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것보다 가치 있는 특성으로서 호기심의 해방과 동시에 일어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for all that 자, 여기 밑줄 치시고요. For all that 형광펜 쳐볼게요. 보면은 이거는 although라고도 볼 수 있어요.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고 해석할게요. 비록 experimental science 주어 나와 있고요. is often assumed 여기 동사 나와 있네요. 실험 과학은요. 자주 assumed 뭐 되고 있다? 여겨집니다. 근데 뭐 하고 있다고? To be supported 뒷받침하고 있다고. 그쵸? 뒷받침하고 있다. 되고 있다고 종종 여겨지지만 네, by a philosophical framework And approved methodology. 자, 보면은 뭐에 의해서예요? 철학적인 framework, 틀과 그리고 승인된 방법론에 의해서요. 뒷받침되고 있다고 종종 여겨지지만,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문장 엄청 길어요. 보면은 state, 자, 여기 보면 이걸 뭘 진술하래요? 가설을 세우고 나서 그리고 테스트해봐라. 그것을 검증해봐라. 이러한 것이 방법론인데 그것들에 의해서 이 실험 과학이 뒷받침되고 있다고 종종 여겨지지만 the fact is that 사실상 as philosopher 철학자로서 of science Ian Hacking says, 자, philosopher 과학 철학자인데요. 이안 해킹이 말하듯이, 자, 여기서 as 밑줄 치시고요. 뭐뭐 하듯이라고 해석할게요. 이안 해킹이란 사람이 말하듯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One 주어 나와 있고요. can conduct 동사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실험을 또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실험을 수행할 수 있는데 simply out of curiosity, 그저 호기심에서 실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To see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보기 위해서요. 그러면 여기서 to 밑줄 치시고요. 얘 무슨 용법으로 쓰였다? 아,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구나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indeed 참으로 참으로 여기 찰스 다윈 나오는데 찰스 다윈의 아들인 the astronomer 조지 다윈, 조지 다윈의 관점에서는요. 조지 다윈의 관점에서는 그러면 여기서 콤마, 여기도 밑줄 쳐볼까요? 콤마는 무슨 용법? 그렇죠. 그냥 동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찰스 다윈의 아들, 그렇죠. 아들 조지 다윈의 관점에서는요. Once in a while, one should do a completely crazy experiment. 자, 여기서 가끔 once in a while 여기 한번 보시면 조지 다윈의 관점에서는 비록 그것이 even if 비록 일지라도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그것이 뭐 할지라도 효과가 없는 것이라고 증명이 될지라도, 그쵸? 증명될 가능성이 있더라도 가끔 누군가는 should do 해야 합니다. 근데 뭘 해야 해? Completely crazy experiment. 완전히 무모한 실험을 해야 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is likely to 있죠. 동사 원형 나왔죠. 이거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 다들 아실 테고요. 그래서 무모한 도전을 해야 합니다. You never know until you try. 너가 도전하기 전까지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무슨 글이냐. 여기서 과학에서는요. 사실 호기심으로 하는 실험의 가치를 좀 옹호하는 글이죠. 이거는. 좀 쓸데없어 보이는 실험도 의미가 있다라는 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좀 중요한 거는 여기죠. For all that 여기 밑줄 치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해야 하는 것들, 그리고 as 뭐뭐 하듯이, 그리고 부사적 용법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